망명하면은 누가 떠오르십니까? 예, DJ, DJ. 예, 김대중 DJ. 장충단 공원에서 DJ가 출마해가지고 그 100만 인파 장충단 공원 그 연설 대통령 선거 그 정말 그 동영상 한번 보십시오. 정말 내용도 압권이고 정말 그 연설하는 그 포효하는 정말 DJ의 그 40대 때 DJ의 진가가 나옵니다. 네. 그러니까 이제 DJ는 어쨌든 그때부터 투쟁을 했는데 여러 차례 일본으로 망명하고 또 미국으로 망명을 했습니다. 근데 이제 YS는 국내에서 끝까지 목숨을 거는 투쟁을 했고, 그래서 그 두 분이 유신 독재 타도 투쟁, 전두환 군부 독재 타도 투쟁의 정말 선봉장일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역사뿐만 아니라 전 세계 민주화 투쟁의 역사에서 정말 전 세계 역사에서 영웅적인 분들입니다. 예, 두 분의 또 뭐 공과는 있죠, 사람이니까. 그리고 두 분은 이제 역사 속으로 들어갔습니다. 함부로 그 두 분을 뭐 쥐뿔도 모르는 것들이 뭐 요만큼 알아가지고 김영삼이가 어떻다, 또 요만큼 알아가지고 DJ가 어떻다, 그 나부랑거리는 인간들은 그 전한길이하고 비슷한 인간들이에요. 일단 머리에 든 게 너무 적어. 극히 우려스러운 인간들. 그거 한길아, 너 파묻히기 전에 너만 네가 얼굴을, 네 거울을 봐봐. 너 거울을 너무 극단적이잖아. 어? 극히 우려스럽다 이 말이야. 내가 뭐 잘생겼다 못생겼다 뭐 그런 말 하는 건 아니고, 그러나 객관적으로 뭐 잘생긴 건 아니더만. 그러니까 한길아, 착하게 살자.